자, 816번이야. 6개의 숫자 0, 1, 2, 3, 4, 5 중에서 서로 다른 4개의 숫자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4자리 자연수 중에서 5의 배수의 개수를 물어봐. 됐어? 자, 배수의 개수지. 배수의 개수. 자, 구체적인 내용은 앞에서 했었고 종류별로 모든 배수를 다 했어. 2, 4, 6, 8 뭐 이런 거 다 했었거든. 그래서 그 내용 한번 찾아보고 여기서는 5의 배수 물어보니까 5의 배수만 한번 해볼게. 5의 배수. 자, 5의 배수라고 하는 건 우리가 수 자체를 A, B, C, D라고 하는 이 네 자리로 두면 D라는 아이만 0이 되거나 또는 뭐 5가 되면 되지. 됐어? 자, 왜 그러냐면 예를 한번 보면 되지. 예를 들어서 1, 2, 3, 0이 5의 배수가 돼. 왜? 1, 2, 3, 0은 1000 더하기 2 곱하기 100 더하기 3 곱하기 10 더하기 0거든. 그래서 여기서 얘네가 모두 10의 배수란 말이야. 맞지? 그래서 10을 묶어버리면 100 더하기 2 곱하기 10 더하기 3 더하기 0거든. 따라서 이 10이라고 하는 게 이미 5 곱하기 2가 되어서 5의 배수야. 그래서 뒤에 오는 얘만 5의 배수가 되면 되거든. 근데 어차피 0이 와버리면 5 안에 어차피 뭐 여기 포함이 되는 거고 0은 이미 없는 거잖아. 그리고 5가 와버리면 이 자리 맨 마지막에 5가 와. 그러면 5로 다시 한번 묶이겠지. 5가 왔다면 뭐 여기는 5로 다시 한번 묶여가지고 안으로 들어갈 거야. 그러다 보니까 뭐 0하고 5가 와버리면 5의 배수가 된다고. 됐지? 따라서 우린 뭐 6개의 숫자를 사용할 때 하나, 둘, 셋, 넷을 사용할 때 5의 배수라고 하는 건 맨 마지막 자리가 0이 되거나 맨 마지막 자리가 5가 되면 된다고. 그래서 1번 케이스, 2번 케이스로 나눠서 생각해보면 되는 거지. 됐지? 자, 일단 뭐 1번 케이스 마지막 자리에 0이 와. 마지막 자리에 0이 와버리면 우리는 숫자 배열할 때 항상 뭐 하라고 했어? 뭐 첫째 자리를 고민하라고 했었지. 첫째 자리는 0이 올 수가 없거든. 됐어? 따라서 우리가 뭐 여기 있는 마지막 자리가 0에 들어오면 1, 2, 3, 4, 5 중에서 이제 뭐 여기를 배열하면 돼. 1, 2, 3, 4, 5 총 뭐 5개 있어. 5개 중에 적절한 3개를 뽑아서 배열하는 거지. 5개 중에 적당한 3개를 뽑아서 배열하는 거니까 5P3이라고. 됐지? 근데 여기 있는 두 번째 5가 오는 경우는, 맞지? 5가 오는 경우는 뭐 여기는 5를 썼어. 중요한 건 뭐 0이 살아있다는 거지. 그럼 여기는 0이 살아있으니까 하나, 둘, 셋 이 세 자리 수 중에서 첫 번째 여기는 0이 올 수가 없다고. 0이 올 수 없지. 그래서 따라서 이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야? 네 가지지, 네 가지. 맞지? 그 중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예를 들어 3을 썼어. 맞지? 여기 3을 썼어. 3을 썼을 때 우리 뭐 3을 제외한 나머지 숫자를 넣을 건데, 맞지? 여기 3을 제외하고 나머지 숫자를 넣을 건데 중요한 건 이 다음 두 자리부터는 뭐 0이 들어와도 되는 거지. 첫째 자리만 0이 못 들어오지.
따라서 뭐 하나, 둘, 셋, 넷, 다시 4개가 나왔지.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자리에 넣을 수 있는 건 4가지라고. 맞지? 그 다음 하나를 제외하고 나머지 뭐 3가지겠지. 그래서 첫 번째 자리를 고민을 하고, 맞지? 하나가 줄어들었고 나머지 자리는 0을 고민 안 해도 되니까 실제로는 4 곱하기 얼마? 4, 3, 즉 4P라는 거야. 이렇게 계산되는 거지. 그럼 결국 1번이거나 또는 2번이니까 1번하고 2번을 더해버리면 돼. 따라서 5P3 더하기 4 곱하기 4P2를 계산해버리면 5P3은 5 곱하기 4 곱하기 3이고 4 곱하기 4P2는 4 곱하기 3이잖아. 맞지? 그럼 4, 3, 4, 3 공통이잖아. 4, 3, 12 에다가 4, 3, 12, 4 곱하기 12, 5 곱하기 12 둘을 합쳐버리면 얼마? 4 더하기 5 곱하기 10이잖아. 그래서 9 곱하기 12지. 맞지? 그럼 9 곱하기 10이니까 9로 곱해버리면 2, 9, 18, 1 올라가면 108이네. 전체 가지수는 몇 개라고? 108개. 됐지? 따라서 108가지. 됐지? 끝.